그러니까 경찰 아저씨가 한 말이 그 얼마 안 돼서 오셨거든요. 150개가 됐다고 하는데 또 새벽에 아무리 자기 혼자 걸어 다니면서 해도
어이구.
원래 범인이 했던 글씨체랑 새로 생긴 글씨체가 다르대요.
에?
한 명이 했다기엔 너무 많은 양인데다가 글씨체도 달라 보였다는데요.
여러 명일 수도 있다는 거네요.
무서워서. 그래서 예고글이라고 느꼈던 것 같아요.
일종의 경고 신호? 범죄자가 범죄 신호를 알리려고 적는 것이다.
필적 전문가에게 의견을 물어봤습니다.
영어와 한글 두 가지로 돼 있는데 사실 영어, 그러니까 한글 자체도 거의 비슷하고요. 영어 자체도 거의 비슷하고 그 한글과 영어도 같은 글씨체예요. 직선이 강하다든지 각이 많이 져 있다든지 글자의 구성 부분 사이가 좁다든지 글자 간격이 좁다든지 이게 거의 일치하거든요. 같은 사람의 글씨로 보입니다.
그런데 수많은 제보 중 눈에 띄는 한 건물이 있었습니다.
건물에도 저렇게 한 거예요?
저건 뭐죠?
이태원에서 제일 큰 이갈이가 써진 곳. 혹시 허락을 받고 한 건 아니었을까?
허락해 주신 건 절대 아니죠.
안 했어요. 누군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허락을 했어요. 우리는 피해인데 그 지금 써있는 글씨 위치가 지상에서 한 6, 7층 되는 건물이면 거의 낭떨어진데 희한해. 어떻게 쓰고 갔는지도.
옥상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쓸 수 있는 그런 곳인가요?
아니에요. 옥상 올라가는 계단도 없어요. 일부러 올라가서 죽으려는 마음 아니면 쓸 수가 없는 장소예요.
이야.
희한하죠. 확인하기 위해 함께 건물 옥상으로 올라가 봤습니다.
여기 뒤벽이죠? 이거 문 열면 뭐예요? 아, 못 들어가네요, 그러면?
저 뒤편이 이갈이가 써져 있는 곳인데요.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.
아, 그렇네요, 진짜.
그렇습니다. 아, 이상해요.
대체 어떻게 쓴 거죠, 그러면?
야, 이걸 어떻게 올라갔지?
일로 올라가서 저쪽 가서 쓴 거야.
벽을 타고 올라갔다고요?
아, 의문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.
너무 이상한데요?
엄청 높구나.
내가 저 사람 죽으려고 환장했다, 내가 오죽하면 그랬어.
야, 이렇게 보니까 진짜 엄청 높네요.
맞습니다.